네, 안녕하세요. 느긋하고 진득한 남자 김경재입니다. 오늘은 피아노 네 번째 강의고요. 오늘은 어, 예배 반주할 때 어떻게 하면 전주를 잘 연주할 수 있을까 대해서 좋은 팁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어, 그러면 나는 예배 반주자가 아니니까 안 봐도 되겠네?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렇지 않고요. 모든 연주자분들에게 어, 도움이 될 거고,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어, 연주할 때 가져야 할 좋은 마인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봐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바로 악보를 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해볼 곡은 그 사랑이라는 곡을 가지고 한번 해볼 거고요. 제가 참 좋아하는 곡인데, 음, 제가 여기 뒷부분, 이 후렴 부분만 이렇게 악보를 띄운 이유는 보통 전주를 이 후렴 부분 가지고 많이 하잖아요. 네, 뭐 아닌 경우도 있지만 보통 뭐 찬양팀의 전공자분들이 많거나, 그리고 뭐 예배 드리는 분들이 젊은인 분들 위주일 때는 보통 뭐, 어, 많이 편곡도 많이 하기도 하고, 뭐 좋은 예배팀에 있는 것도 카피도 해서 하기도 하고, 음, 그렇게 하지만 뭐 대부분 많은 교회들이 이제 뭐, 어, 전공자분들도 아니고 뭐 예배 드리는 분들 거의 어르신 분들이 많거나 뭐 그런 경우가 더 많을 거라 생각이 돼요. 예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 후렴만 가지고 충실하게 요렇게 똑같이만 쳐주는 게 오히려 더 좋은, 어, 전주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네. 그래서 항상 이 강의 때마다 항상 코드 리하모니하고 어떻게 하면 막 새롭게 치고 어떻게 하면 더 막 세련되게 바꾸고 막 그런 것들이 포인트였다면, 이번에는 그냥 있는 그대로, 어, 기본 코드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연주할 수 있을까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바로 제가, 어, 안 좋은 예를 먼저 바로 보여드릴 건데, 음, 네. 지금 치는 거 보시다시피 되게 참, 물론 음악의 정답은 없지만 되게 조금 밋밋한 전주가 됐죠. 네. 뭐 치는 게 뭐 오른손에 화음도 일단 화음도 하나도 없고 그냥 단음으로만 치고, 왼손도 아르페지오가 그냥 일오일만 단순하게 치고 있고, 음.
어, 일단 먼저 안 좋은 예를 보여드렸고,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, 어, 전주를 좋게 연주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처음, 어, 이 시작, 시작을 항상 화음으로 하면은, 어, 더 소리를 풍성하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따라단 요거를 그냥 단음이 아니라 뭐 솔실해도 좋고, 아니면 뭐 옥타브도 좋고요. 옥타브 안에 중간에 음을 뭐 나인을 넣어도 되고, 아니면 뭐 삼음을 넣어도 되고. 음. 그래서 이 voicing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많이 같은 똑같은 G코드를 치더라도 아, 어떻게 하면 더 이 상황과, 어, 이 멜로디 안에 더 이쁘게 반주할 수 있을까를 많이 여러 번 쳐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옥타브로 칠 거고 나인을 넣어서 쳐볼게요. 음, 이런 식으로 쳤는데 제가 또 추가한 게 뭐가 있을까 봤더니, 어, 일단 왼손 아르페, 아르페지오를 어, 일 오 일 단순하게 일 오 일만 치는 게 아니라 여러 패턴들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일 오 삼 이도 좋고, 뭐 일 오 이 일도 좋고, 일 오 삼 오, 뭐 일 오 칠, 음, 여러 가지 이 코드 톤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이 아르페지오 패턴을 만드는 거죠. 음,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이 아르페지오 패턴을 적절하게 사용해주면 좋겠죠. 예. 음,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코드의 첫 시작을 이렇게 꾸며줬어요. 음, 이렇게 긁어서 꾸며줬죠. 예, 그러면 요거를 더 예쁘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. 예, 그리고 이제 이 아르페지오 하다 보면, 음, 얘만 이렇게 주구장창 반복하면 아무리 좋은 거라도 계속 반복해서 나오면은 그게 조금 좋게 느껴질 수가 없겠죠, 아무래도. 그렇기 때문에 아르페지오를 계속 하는 것보다는 좀 쉴 땐 쉬어주는 게 좋, 좋겠죠. 그래서 뭐 여기 D 마이너랑 지 세븐, 쓰리, 포에 한 박자씩 있는 경우에는 되게 한 박자씩 있을 때는 아르페지오 하기도 애매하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베이스만 찍어주기보다는 얘도 화음으로 이런 식으로 얘는 C 메이저 세븐을 화음으로 쳤죠. 그래서 보통 이제 코드 반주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른손은 되게 자리 바꿈도 잘하시고 손도 잘 돌아가는데 왼손이 조금 취약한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왼손도 여러 패턴으로 칠 수 있는 훈련, 그리고 왼손에서도 코드 화음을 연주할 수 있는 훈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이 곡도 처음에 들어보면은 아르페지오로 시작 안 하고 화음으로 시작하잖아요.
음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아르페지오와 적절하게 한 번씩 찍어주는 화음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준다면 어, 좀 더 지루하지 않은 전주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음, 그리고 어, 참 이 표현이 참 중요한데, 저희 이제 우리가 클래식 곡의 악보들을 보면 되게 여러 가지 표기들이 표현이 돼 있잖아요. 뭐 크레센도도 있고 뭐 피아니시모도 있고 포르테도 있고, 여기는 뭐 여리게 쳐라, 여기는 저 점점 세지면서 쳐라, 그런 표현들이 다 악보에 나와 있지만 저희가 반주하는 이 코드 악보에서는 그런 표현들이 어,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거를 어, 저희는 상황에 맞게 센스 있게 잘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뭐 많이 하, 해보는 방법밖에 없고 어, 여러 번 이렇게 잘 연습을 훈련을 통해 하는 것밖에 없지만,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뭐 예배 분위기라든지 반주의 패턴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음, 어, 요거를 되게 전략적으로 어, 전략을 짜면 되게 좋겠죠. 예. 그래서 처음에는 뭐 아르페지오를 시작하고, 그래서 이 코드를 긁어서 꾸며주는 것도 너무 많이 사용하면은 또 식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나와야 할 곳과 포인트를 주는 곳에서만 이렇게 긁어주고 꾸며주면 좋겠죠. 예. 음, 그리고 이제 전주는 이제 노래 시작해야 될 타이밍을 잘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첫 부분 마지막에 끝날 때 이 G 코드를 서스포만큼 이제 표현해주기 좋은 코드가 또 없죠. 서스포로 써주되 얘도 아르페지오를 똑같이 그냥 일 오 일로 하는 게 아니라 어, 분수 코드 있죠. C, C 다시 G가 G랑 G, 어, G 서스포랑 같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왼손 아르페지오를 시작은 G로 시작하되 올라가는 거는 C 코드의 구성음으로 솔, 미, E로 이렇게 레로 가는 게 아니라 미로 갔어요. 서스포 사음이 삼음으로 돌아갈 때 또 꾸며주고 이런 식으로 예, 꾸며주면 더 예쁜 전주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예.
그래서, 어, 정리를 해보면 일단 처음 시작은 항상 화음으로 시작하는 것. 음, 그래서 중간에 뭐 화음, 중간에 모든 음들을 다 화음으로 치긴 어렵, 어렵더라도 처음에 화음으로 쳐, 치고 시작하면 더 풍성하게 시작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화음으로 시작하는 것, 그리고 이 화음을 적절하게 긁어서 꾸며주는 것. 음. 그리고 왼손 아르페지오는 패턴을 여러 가지 사용하는 것. 일오일 사용하지 말고 일오이, 뭐 일오삼 여러 패턴들을 그 상황에 맞게 사용하는 것. 음, 그리고 아르페지오 패턴만 똑같이 계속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아르페지오로 했다가 쉬어주는 것. 왼손에서도 화음을 칠 수 있게 훈련하는 것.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표현. 음, 여러 가지 표현들이 이 전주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예. 여리게 쳤다가 끝날 때는 뭐 리타르단도. 음, 네, 음, 이런 식으로, 어, 여러 가지 이렇게 표현까지, 어, 를 넣어준다면 더 예배 안에 더 좋은 집중할 수 있게, 어, 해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저도 막 레슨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, 어, 쉬운 곡을 치는 건 너무 재미가 없다. 응? 좀 더 화려하고 멋있는 곡을 치고 싶다. 그런 곡 좀 달라. 어, 혹은 아, 막 배우 이게 초, 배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막, 아, 저는 너무 초라, 연습실에 있으면 너무 초라해요. 막 저기 옆에서는 막 엄청 막 화려하게 연주하고 있는데, 아, 제 연주는 참, 어, 너무 막 할 맛이 안 나네요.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, 저는, 어, 어, 그런 이렇게 막 얘기하시는 분들 치고 막 그렇게 막, 어, 그 쉬운 곡을 정말 제대로 연습하고 치는 분들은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. 예. 쉽, 쉽고 되게 뭐 멜로디가 단순하다고 해서 저는 되게 별로 안 좋은 곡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. 그래서 어떤 곡이든지 똑같은 도미솔 C코드를 치더라도 어떻게 하면 더, 어, 예쁘게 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쉬운 곡이라도 더 박자를 맞추고 어떻게 하면 더 멋지게 표현할 수 있을까? 어, 거기까지가 정말, 어, 연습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, 그래서 어떤 곡을 치시, 치더라도 정말, 어, 열심히 치고, 그런 막 진짜로 제일 이쁜 분들이 막 정말 별것도 아닌 그런 막 바이엘 수준의 곡을 정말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보면 정말 너무 이쁘잖아요. 예. 그런 분들 보면은 막 정말 뭐라도 더 해드리고 싶고 막 그런데 <laughs> 음, 바이엘 같은 수준의 곡일지라도 그걸 진짜로 막 그 메트로놈 켜놓고 정확한 박자에 맞춰서 정확한 표현으로 치려고 생각하면 그거 정말 쉬운, 쉬운 거 아니거든요. 예. 그래도 제가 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음, 똑같은 어, 악보를 있어도 정말 어떻게 하면 더 정말 그 잘하시는 막 그 유명한 연주자분들이나 세션분들 보면 정말 대단한 걸 쳐서 잘하는 것도 있지만 똑같은 걸 치더라도 그분들이 치면 틀린 게 있잖아요. 예. 그것처럼 어, 쉬운 걸 칠수록 더 정확하게 연습하고 박자에 맞게, 그리고 어, 다른 여러 가지의 패턴들을 시도해보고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더 어울리게 칠 수 있을까, 그 상황에 맞게 더 이쁘게 칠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더 그리고 마음을 담아서 연, 연주하는 그런 멋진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음, 그래서 저도 항상 레슨 받는 분들에게나 많은 분들한테 이런 힘들어하신 그런 부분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꼭 해드리는데, 그래서 이런 말씀을 꼭 한번 해, 해드리고 싶었고, 그래서 오늘 말한 그런 포인트들, 음, 별것 아닌 것도 정말 더 어, 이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더 멋지게 연수, 연주할 수 있다는 것. 음. 어, 그럼 뭐 반대로 그러면 또 막, 어, 그럼 또 어려운 거는 그러면 안 해도 되겠네요. 그런 게 아니라, 어, 내가 하지 못해서 못하는 것과 할 줄 알지만 안 하는 건 틀리다고 생각하거든요. 음, 정말 여러 가지 것들, 어려운 것들도 연습 훈련을 해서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상황에 맞게 정말 그 비중의, 비장의 무기들이 어, 딱딱 튀어나와, 튀어나올 수 있다면 정말 멋있겠죠. 예. 음, 감춰줬다가 딱 나올 수 있을 때 한 번씩 딱딱 나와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포인트들을 가지고 어, 별것 아닌 어, 코드와 악보들이 있을지라도 그런 어, 포인트와 마음들을 가지고 멋지게 연주하는 어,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.